안녕하세요. 계단 오르기 사십오 일차입니다. 어, 토요일 밤에 계단을 오르고 있어요. 어, 계단을 오를 때마다 매번 느끼는데 맨 처음 오를 때가 제일 힘들어요. 제가 어, 이십 층을 다섯 번 돌아서 백 번 돌거든요. 근데 늘, 늘, 어, 첫 번째 올라갈 때가 제일 힘듭니다. 어, 두 번째까지, 예, 어떤 날은 첫 번째만 힘들고 두 번째부터 괜찮은 날이 있고, 또 어떤 날은 두 번째까지도 좀 힘든 날이 있는데 그때그때 컨디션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. 어쨌든 첫 번째 오를 때가 제일 힘들어요. 아마도 제가 스트레칭이라던가 이 웜업을 제대로 하지 않고 해서 그런 것 같아요. 더 그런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매번 그렇게 처음에 힘들어 하다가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돌 때는 별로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. 나중에 이제 돌고 나서 느끼죠. 무릎이 아프다는 걸 조금. 그건 뭐 제가 워낙 몸이 약해서 그런 거겠죠. 어, 그래서 뭐든 이 초반만 잘 극복하면 어, 되는 것 같아요. 조금 더 그 다음부터 수월하게 예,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자전거도 처음 출발할 때 힘이 많이 들어가지만 처음부터는 오르막길이 아닌 이상 페달을 좀 더 편하게 밟을 수 있잖아요. 어, 여러분이 무슨 일을 하시든지 처음 어려움만 잘 이기면 어, 아마 한 처음 삼십 일? 아니면 길게는 백 일? 그렇게만 잘 이겨내시면 그 다음부터는 좀 더 수월하게, 물론 경우에 따라 그래도 어려운 일도 있겠지만 맨 처음 시도할 때보다는 좀 덜 수고스럽게 지속해 나가실 수 있지 않을까 해요. 어, 여러분, 일단 시작을 잘 오늘도 하시고요. 어, 시작하셨다면 어, 일주일만, 일주일 했다면 삼십 일만, 삼십 일 했다면 백 일만, 백 일 해냈다면 환호성을 한번 질러주고, 아, 그 다음 일 년 그렇게 한번 해보시는 게 어때요? 저도 어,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 식단을 조절하면서 계단을 오른 지 예, 사십오 일 됐습니다. 예, 절반 가까이 왔는데 남은 절반도 어, 힘내보겠습니다. 여러분도 화이팅 하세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